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위추 샀어요.
진짜요?
네. <laughs>
너무 귀엽지 않아요?
아, 포장을 아까워서 못 뜯겼어요. 다음에 인증 보여드릴게요.
나중에 기대하겠습니다.
네. 씨
앞에 빨라요, 앞에 빨라요, 앞에 빨라.
주머니에 있어요.
그대로 가. 진짜요?
<laughs> 인증해드리려고.
짱, 짱.
이번에 카와이 리플레시 너무 잘 봤어요. <laughs> 귀여워요. 감사합니다. 재희 씨 키가 점점 커지시네요.
편해서 밖으로 나갈게요.
아니, 무대가 너무 좋았는지 팬분들이 너무
더 벌려, 벌려. 벌리라고.
주세요, 주세요. 잘 챙겨주세요.
덥죠?
아, 많이 더워요.
감기 조심하세요, 그래도.
아, 네. 냉방병 조심하세요. 감사해요.